New 하시고요. 클래스 파일 만드시고 저희가 이 infinity and non check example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유, 이 눈이 가물가물 가물가물 해가지고 예, infinity and NAN이라고 써져 있는데 NAN 이렇게 썼고요. 그다음 check example 다 찾아보셔야 되죠. 그 여기 infinity가 뭐지? 이렇게 해서 찾아보시고. 네? 무한대? 예, 무한대라는 뜻이래요. 예, infinity. 예. Infinity 찾아보니까 아, 저기가 나오네요. 1번 1번 infinity 자동차 나오네요. 여기 보시니까 무한성, 마득한 먼 곳, 무한대 이런 뜻인데 그 무한대가 나오는 경우인 경우에는 이제 그 나누기를 0으로 나눈 경우예요. 이렇게 0으로 계속 나누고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1, 1, 만약에 1인데 1 나누기 0을 해버렸어요. 모든 숫자는 0으로 했으니까 이게를 계속 0으로 빼는 거죠. 0으로 빼면 계속 제자리에 있는 거죠. 제자리에 있으니까 무한대로 돌아간다. 그래서 이제 infinity라고 썼고요. NaN은 뭐예요? NaN은 그냥 네이버에서 이렇게 찾아, 네이버에서 NaN 찾는 게 좋을 것 같고요. NaN 이렇게 해서 대소문자 구별을 써보시면 그 nan 이렇게 되어 있는데 nan이라고 보단 not a number 이렇게 요게 맞아요. Not a number. number가 아니다. 숫자가 아닌 not a number이다. 숫자가 아니다. 뭐 이런 거를 이제 할 때 이런 것을 쓰시고요. 그러니까 주석 처리를 해보시면 얘는 무한대로 가는 이제 나누기 0, 무한대에 해당이 되는 나누기 0, 무한대인 나누기 0, 슬래시 0, 0인 경우와 이제 숫자가 아닌 거예요. 숫자가 아닌 경우에 체크하는 클래스입니다. 체크 클래스. 클래스를 만들고 있어요. 이런 뜻이죠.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고요. 해석하면은 무슨 뜻인지 쓰놓게 이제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 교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쓰고 있어요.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메인 만들고요. Int x는 5입니다. 5 세미콜론 써있고 근데 dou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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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인데 y equal 0.0 0.0으로 0.0으로 만들었습니다. 0.0인데 double G라고 되어 있는데 double D O U B L E D O U B L E double G equal 써놓고 X integer인 X 나누기 Y. 그 의미상으로는 보면 얘가 integer니까 integer 나누기 y가 double이니까 double이면은 double로 돼서 계산이 돼야 한다. 이런데 얘가 y가 0이죠. 0이니까 나눌 수 없어서 무한대고요. 이런 경우에는 오류가 납니다. 이거 그냥 실행해 보시면 저장하고 그냥 바로 실행해 보시면 콘솔 출력되는 게 없으니까 지금 출력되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 syso 한 개 잡겠습니다. Syso 잡으시고 이제 아까 전에 x 나누기 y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서 출력을 하자. 저장. 예. 그 infinity라고 나오네. Infinity. 예, 지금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 숫자를 직접 써볼 수 있어요. 강제적으로 저희가 이제 오류 내거나 할 때는 뭐 5 나누기 0 뭐 이렇게 해서 0으로 나눈 것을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면 사용해서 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예외가 난다. 이렇게 예외가 나서 여기 arithmetic exception, exception이 예외란 뜻이고요. 예외. 처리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처리가 안 되고 이제 중간에 여기 오류 때문에 끝났어요. By zero. 그 by가 나누기죠. 나누기. 나누기 슬래시 by zero. 0으로 나눴어요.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네, 설명을 해주고 있고 얘는 그 산술적인 오류이고 오류 난 데는 여기 여덟 번째 줄이에요. 여기 클릭하면 여기서 오류가 나고 있어요. 뭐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오류를 뿌릴 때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5 나누기 0, 0으로 나누면 이렇게 예외가 발생이 돼서 저희가 예외를 일부러 내고 싶을 때 이렇게 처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처리, G는 x, x 나누기 뭐 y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syso를 이용해서 일부러 저렇게 만들어 놨고요. Syso를 이용해서 출력을 해보자. 출력을 해보시는데 그 더블 해보시면 더블 대문자네요. 더블 점 쓰시면 is infinity 라는 게 있으시고 double value인 g를 집어넣으시면 이제 출력이 된다. 해보시면 얘가 true가 됩니다. True. 요거 슬래시 했더니 infinity라고 나오죠. 그 여기 앞에가 요게 대문자, 뭐 대문자죠. 대문자, 대문자. 어디에 있다라는 게 표시가 됐으니까 java.lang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java.lang 여기 lang에서 클래스 중에서 dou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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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클릭을 해보시면 그 안에 뭐가 있다고요? 그 안에 여기 is infinity라는 게 있다. 그래서 여기다 여기 가로를 갖고 했으니까 method입니다. Method. 그래서 method all method 거기서 is infinity 그 finished가 있고 is finished 하고 그 NA 얘가 NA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도 있고요. Is infinite라고 써놨네. Infinite is infinite infinite네요. 이렇게 써줘서 더블 값을 집어넣어서 사용을 했다. 여기 더블 값, 여기 g가 double이죠. 더블 값을 여기 요 호출은 얘를 호출한 거죠. 이렇게 호출했습니다. 요게 요 g가 전달이 돼요. G가 전달이 되니까 연산이 제대로 다 안 끝나고 무한대로 돌아갔다 이런 걸 갖고 있게 되고요. 요게 이쪽으로 전달이 되죠. 전달이 돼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floating point value 저쪽으로 return false, otherwise return 뭐 true, finite floating point value 해가지고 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나오고 예. 이거 아니네요. Infinite 이거 이쪽이네요. 이쪽 밑에 거 잘못 설명했어요. 어쩐지 설명이 좀 이상하더라. 영어를 읽으려고 그러는데 있죠? Infinite large 해가지고 이렇게 된 경우에는 뭐 true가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나옵니다. 뭐 이렇게 나오시고 여기 is infinity 요거 맞죠? Is infinity. 아, 드디어 제대로 갔네요. 예, 지금 제가 제정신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G에 해당되는 더블을 집어넣었다. 여기 G W 집어넣고 여기다가 여기는 코딩 짤 때 V라고 썼다고요. V. 이 변수 이름은 똑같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유는 더블 얘는 선언이고 여기에 이게 equal G라고 쓴 거죠. 그래서 얘 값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더블 V equal double V equal G 이렇게 넣은 거와 동일하다. 여기는 이제 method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실행될 때마다 그때그때 생기는 새로 생기는 변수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실 수 있으시죠? 얘는 이제 infinity 그 무한대로 막 되고 그 무한대로 돼 있는 변수입니까? 라고 했는데 true 썼으니까 얘는 true라서 infinite라고 나오게 될 거다. 이런 얘기고 이제 syso 하신 다음에 double이고요. Double double DOBLE DOUBLE 네. Double인데 is 그 NaN 이렇게 돼 있어서 숫자입니까? G가 숫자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false이네요. 숫자로 표기될 수 없습니다. False. 이렇게 돼 있어서 됩니다. 근데 더블 y가 y 같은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y 이렇게 해서 y y 해보시면 그 얘는 무한대로 가지 않고요. 그래서 이게 얘도 false예요. 이거 나 NaN이 false가 됐지? is NaN wide는 숫자가 맞는데 이 document 한번 봐야 되겠네요. Document return true if a double value is not. 아, 이게 그 숫자가 아닌 경우에 true네요. 숫자이니까 false가 맞죠? 숫자이니까 false가 맞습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숫자가 아닌 경우에 true, 숫자인 경우에는 false. 아, 숫자가 true, 숫자인 경우에는 false가 return에서 나온다. 자, 비교 연산자를 이제 바로 여기다가 써볼게요. 여기다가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 이게 또 클래스 이름이 틀려가지고 좀 그러려나? 아, 그냥 계속 쓰자. <laughs> 그 비교 연산자는 크다, 크다, 적다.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equal 뒤에 붙여서 크다 적다가 먼저 오고 equal이 뒤에 붙입니다. 적거나 같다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그 같다 equal 두 개, 그 다음에 같지 않다 느낌표 equal 이렇게 해서 같지 않다로 붙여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비교 연산자를 쓰시려면 모든 데이터에다가 비교 연산자를 전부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syso 이렇게 쓰시고 syso 사용하시고 저희가 10이 5보다 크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실행해 보시면 얘가 true가 나온 거죠. 결과는 비교 연산자의 결론은 true냐 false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이제 결과물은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true가 나오거나 또는 false가 나오거나 false boolean 타입으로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크다 적다가 맞냐 안 맞냐 이런 거죠. 크다 적다 이렇게 맞다 틀리다, 큰 게 맞다, 크게 적다, 같은 게 맞다, 같지 않은 게 맞다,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쓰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syso를 이용했는데 저희가 이제 쌍따옴표를 찍어서 뭐 이영환 이렇게 뭐 같다 이영환, 그 숫자만 equal 두 개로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문자로 쓰시면 이게 같다 이렇게 나오죠. 요거 이영환이라고 쓴 거와 이영환이라고 쓴 거는 같다. 이렇게 해서 문자 비교도 된다는 거죠. 비교 연산할 때 문자 비교나 이런 것도 됩니다. 물론 이제 그 다른 처리가 좀 있긴 합니다. 지금은 이제 이거 연산할 때 숫자만 비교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해드린 겁니다. 그 문자열에 해당되는 것도 쓰시는데 syso 이렇게 쓰시고요. 예, 문자열 D, E가 2, S보다 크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S보다 크냐? true가 나올까요? false가 나올까요?
네. False입니다. False. 예, 실행했는데 왜죠? 예, 숫자로 얘가 숫자로 운영이 되죠. 얘가 숫자로 얘가 훨씬 뒤에가 있죠. 훨씬 되니까 소문자 s라고는 좀 틀립니다. 소문자 s. False인데 아, 소문자 s가 뒤에가 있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소문자. 그래서 대소문자 구별을 하고요. 소문자 그 코드 값이기 때문에 소문자가 뒤에 가서 존 위치에 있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 자, 같지 않다는 것도 쓸 수 있습니다. 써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신데요. 저희가 그 여기다가 String인데 name이 있습니다. Name equal 쓴 다음에 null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세미콜론 작성을 했습니다. 작성을 해서 이제 syso를 이용해서 얘가 name이 null이냐고 물어볼 때 name equal 두 개 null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물어봐서 사용해 보시면 이렇게 해서 true가 나오는 거죠. 현재 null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null은 뭐라고요? 참조형 변수인데도 불구하고 주소에 값이 없어요. 참조형 변수인 거죠. 변수인데 아, 그 주소가 입력되는데 주소 값이 없는 거죠. 값이 없다. 이게 이제 자바에서 null이라고 얘기한다고요. Null 이라고 얘기를 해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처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equal 연산할 때 쓰는데 반대로 얘기할 때는 느낌표를 붙입니다. Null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Null이 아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쓸 때 그러면 null이 아닌다는 것은 false. 현재 name은 null인 거죠. Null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느낌표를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또는 이렇게 붙이시면요. 네, 느낌표를 이렇게 뒤에다 붙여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여기 느낌표는 뭘까요? 예, 같은 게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같은 게 아니다. 요게 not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니다 이런 얘기고 같은 게 아니다. 요거가 true가 나오면 false, false가 나오면 true. 되셨나요? 같은 게 아니다. 근데 이렇게 쓰는 거하고 여기다 느낌표 쓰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똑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게 느낌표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해서 그 저희가 막 했는데 원래는 들어가서 실행을 해야 돼요. 이쪽 그 조건문에 맞으면 실행을 했는데 조건문에 맞는데 실행을 안 해요. 그러면 맨 앞에다 이렇게 느낌표를 한 개 붙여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아무 생각 없이 느낌표를 붙이면 그쪽 들어가서 실행을 하겠죠. 예, 그래서 또 testing을 막 해보는 거죠. 실행이 되나 안 되나 <laughs> 실제적으로 네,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비교 연산자를 하시면 이게 비교 연산을 하면 이게 같다 틀리다 true 냐 false냐 이런 게 이제 나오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나와가지고 사용해서 쓰도록 되어져 있으십니다.